안녕하십니까, 1번지 부동산TV 오동훈입니다. 오늘은 오픈 일정을 지각한 위파크 일곡공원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당초 23년 말 오픈을 예정했다가 겨우 24년 1월에 견본주택을 오픈했지만 모집 공고는 깜깜무소식. 덕분에 분양가를 제외하고는 전부 공개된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분양가는 얼마가 나왔을까요? 24년 2월 6일 화요일, 오늘은 하필 힐스테이트 중외공원 1순위 청약일인데 영향이 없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요. 오늘 오픈된 위파크 일곡공원의 분양금액이 높았다면 힐스테이트 중외공원의 청약이 몰렸을 거고요. 낮았다면 청약이 미달되었을 것 같습니다. 청약 결과 한번 볼까요? 힐스테이트 중외공원의 청약 접수는 2블럭 785세대는 특별공급 접수와 1순위 접수를 포함하여 겨우 901개 접수되어 평균 1.15대 1이고 3블럭 681세대는 특별공급 접수와 1순위 접수를 포함하여 736개 접수되어 평균 1.08대 1입니다. 말 그대로 참패네요, 참패. 그렇다면 위파크 일곡공원의 분양금액이 기다릴만 했다는 걸까요? 아니면 원래부터 힐스테이트 중외공원에 청약 생각이 없었던 걸까요? 영상 시작에 앞서 MGM 등록을 희망하시는 분은 상단 연락처에 위파크 일곡공원 MGM 신청합니다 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당첨되어서 정당 계약하시면 푸짐한 현금 혜택을 드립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위파크 일곡공원은 일곡지구에 찰싹 달라붙어 있는 위치와 지하철 2호선 일곡역이 가깝다는 이유로 상당히 관심이 많은 단지입니다. 또한 중심가의 대형마트와 학원가, 먹자골목 형성이 상당히 잘 되어 있어 생활이 편리합니다. 국도를 통해 담양 진입도 빨라서 담양 연고이신 분들과 직장이신 분들도 꽤 많이 거주하고 있는 편입니다. 다만 1996년도부터 입주를 시작한 택지지구라서 연식이 상당히 오래되어 새 아파트로 이동하고 싶은 수요가 많은 곳이라는 점입니다. 위파크 일곡공원은 북구 삼각동 700번지 1원에 지하 3층, 지상 28층 아파트 12개 동 1004세대가 건축되고 이번에 일반 분양은 903세대입니다. 주차는 1508대로 세대당 1.5대 수준이고 입주는 26년 10월입니다. 위파크 일곡공원은 84타입 33평형과 138타입 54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84AB 타입은 3bay 3룸 판상형 구조이고 84C 타입은 2bay 3룸 타워형 구조입니다. 138A 타입은 4bay 4룸 판상형 구조이고 138B 타입은 5bay 4룸 판상형 구조입니다. 위파크 일곡공원은 중앙이 오픈된 3열로 구성된 단지 배치로 동간격이 상당히 떨어져 있습니다. 뒷동으로 갈수록 높아지는 계단식 구조라서 조망, 채광, 통풍이 우수해 악성 라인이 없습니다. 커뮤니티 시설도 지상처럼 창문이 넓게 뚫려 있어 쾌적합니다. 단지 출입구는 두 곳에 있어서 진출입도 상당히 편할 것으로 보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위파크 일곡공원의 가격은 84A 타입 33평형은 확장비 포함 평당 1,800만원 수준으로 6억 극초반이고 138A 타입 54평형은 확장비 포함 평당 1,700만원 수준으로 9억 초반입니다. 어라? 큰 평수가 더 저렴하네요. 최근 큰 평수 분양이 쉽지 않다 보니 분양가를 저렴하게 책정한 듯 합니다. 위파크 삼총사 타입별 분양가를 비교해보면 84A 타입의 경우엔 위파크 마륵공원이 평당 1,750만원으로 가장 저렴하고 큰 평수의 경우에는 위파크 일곡공원이 평당 1,700만원으로 가장 저렴합니다. 심지어 위파크 마륵공원 135타입 51평형에 비해 위파크 일곡공원 138 54평형은 3평 크지만 3천만원 더 저렴합니다. 큰 평수 상당히 메리트 있는데요. 위파크 일곡공원의 분양 금액은 확 끌리는 수준은 아닙니다. 하지만 평당 2천만 원을 넘긴 힐스테이트 중외공원 분양가로 인해서 반사효과가 나오지 않을까요? 사실상 이제 청약할 곳도 마땅히 없습니다. 2024년 오픈 예정인 신축 아파트는 일반 분양 세대가 적은 지주택 단지를 제외하고는 민간공원 주택 사업으로는 송암공원, 수랑공원, 중앙공원 1지구까지 3곳이 남았고 정비사업으로는 우남 3단지 재건축, 신가동 재개발, 학동 4구역 재개발까지 3곳이 기다리고 있으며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첨단 3지구와 에너지밸리에도 남아있는 아파트 필지도 있습니다. 재건축 재개발 아파트는 일반 분양 금액이 너무 높아 부담스럽고 택지지구 내 아파트가 변두리라서 싫다면 위파크 일곡공원을 청약하는 것도 탁월한 선택입니다. 마지막으로 위파크 일곡공원의 분양 일정은 2월 19일 월요일 특별공급 접수를 시작으로 20일 화요일 1순위 청약 접수, 21일 수요일 2순위 청약 접수일까지입니다. 택지지구 내 역세권 아파트 반드시 청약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